안녕하세요. 뉴스트롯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전할 소식은 나훈아의 열광했던 추석 연휴였는데요. 모든 분이 다 아시지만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시청률이 이십구 퍼센트를 넘고 나훈아 스페셜 시청률이 십팔 점 칠 퍼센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십 대부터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분들도 보았는데요.
사랑합니다.
이야말로 국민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가황 나훈아가 아닐까요? 오십사 년을 트로트계를 군림한 나훈아의 이번 콘서트는 일 부 고향, 이 부 사랑, 삼 부 인생이란 주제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히트곡, 고향역, 무시로, 잡초, 신곡 명자, 테스형을 선곡 약 백오십 분간 열창을 했습니다. 나이 칠십삼 세이신 분의 넘치는 힘과 관객 없이 언택트로 진행한 이번 콘서트는 가히 종결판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에 우리 국민들에게 보낸 메시지는 지금도 우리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신곡 테스형 도 이슈를 낳았지요. 세상의 목을 확 비틀어서 우리가 끌고 가야 한다는 내용의 철학은 아무나 따라갈 수 없는 노래이지요. 나훈아 가족에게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이번에 나훈아 가족 관계에 소크라테스 형이 의형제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공연을 본 현직 연예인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고 합니다. 공연이 끝났지만 많은 이슈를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오일 가황 나훈아가 우리 국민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메시지를 보내왔는데요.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공연 중에 절절한 노래를 불렀지요. 나 어릴 적에 개구졌지만 픽하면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오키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부르셨던 아버지 수신부름에 이골 났었고 가사가 무척 정겹지요. 황해도 사리원에서 태어난 나훈아는 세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부모님 산소도 가보지 못하고 있는데 이산가족 모두가 이런 마음일 것 이라면서 육이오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곡이 명자라고 합니다. 명자, 명자를 부를 때 간드러지는 목소리와 함께 코로나 십구 노래로 이산가족과 모든 국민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명자는 우리나라 영화계의 큰별 김지미 님이 있는데요. 그분의 본명이 김명자로 가황 나훈아의 두 번째 부인이기도 하지요. 우연인지 필연인지는 모르지만 또다시 화제에 올랐습니다. 이번 공연은 나훈아 님 이 대한민국 여러분, 세계에서 일 등 국민인 여러분은 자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코로나십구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연 제목을 대한민국 어게인이라고 만들었습니다. 라고 밝히면서 유행가를 부르는 가수로 남고 싶다고 했습니다.